호돌이 썰툰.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내가 초등학교를 다닐 때 쓰던 리코더는 세 부분으로 분해할 수 있고 이름을 적는 부분은 가운데 있는 원통에 있었다. 어느 날 수업이 끝나고 나는 아무도 없는 교실에 침입해서 좋아하는 아이와 내 리코더의 제일 윗부분인 부는 부분을 바꿔치기 했다. 이름이 쓰여있는 곳은 그대로니까 눈치챌 수는 없을 것 같았다. 그리고 그 리코더를 불 시기를 기대하고 있었던 나지만 바꿔치기 한 뒤 첫 음악 시간에 비극이 일어났다. 좋아하던 아이가 리코더를 살펴보더니
어? 어라? 이 리코더 주둥이 내 거가 아니야.
정적이 흐르는 교실. 선생님이 말했다. 응? 무슨 일이니? 좋아하던 아이가 말했다.
제 건 윗부분에도 이름이 쓰여있는데 여기엔 없어요.
그 아이는 반에서도 꽤 인기 있기도 해서 주변에 있던 양아치들이 떠들어대기 시작했다. 누가 바꿔치기 한 거 아니야? 와, 더러워. 아, 무서워. 선생님이 말했다. 그래, 그럼 이제부터 잠깐 너희들의 리코더의 부는 부분을 보여주렴. 큰일 났다 하고 내 리코더의 부는 부분 뒤쪽을 보았다. 거기에는 아무것도 쓰여있지 않았다. 학교에서 친구와 대화를 하고 있었다. 아, 왠지 머리 아프네.
죽을 상이네 완전. 괜찮냐? 한숨 자라니까.
응, 그럴게.
어차피 자고 나면 좋아질 거야. 몸 조심해. 최근에 독감 유행하는 것 같더라.
그런 거 같더라.
벌 서는 것처럼 깨있네. 얼른 자라고.
고마워.
여러 말 필요가 있겠냐, 친구 사이에. 잘 자라.
잘 자. 나는 거기서 깨달았다. 그리고 그 친구와 더 이상 엮이지 말자고 생각했다. 첫 번째 이야기. 분명 이름이 써져 있어야 할 리코더 주둥이 부분에 이름이 없다. 여자아이의 리코더 주둥이는 이미 누군가 바꿔치기 하였다. 두 번째 이야기. 친구는 자신이 한 말의 맨 앞글자를 이용하여 메시지를 전달하였다. 죽겠다는 표정. 어차피 자고 나면. 벌 서는 것처럼. 여러 말 할 필요가 있겠냐. 앞글자만 따면 죽어버려. 친구 몰래 저주하고 있다. 친구의 저주를 파악한 나는 더 이상 엮이지 않고 싶어한다.